안녕하세요. 오늘은 실크송 개발 초기에 공개됐던 영상 중에 출시 이후 공개되지 않은 지역들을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해요. 첫 번째는 저희가 이미 알고 있는 산호의 탑 지역입니다. 현재는 반복되는 쫄 웨이브와 보스로만 구성된 산호의 탑 지역이 개발 초기에는 일반적인 지역과 비슷했음을 알 수 있어요. 산호의 왕 구역도 아래에서 접근하는 지금과는 다르게 출입구가 양 옆에 배치되어 있어요. 산호의 탑 지역이 아름다운 배경에 비해 웨이브만 나와서 좀 이상했는데 초기에 지역으로 개발되던 모습을 보니 아쉽기도 하네요. 이번에 등장하는 장소는 현재 카라크의 모래밭과 유사한 곳이지만 게임 내에서는 볼 수 없는 강철로 이루어진 몬스터들이 등장합니다. 현재 실크송에서는 이들과 비슷한 생김새의 엔피씨를 만나볼 수 있는데요. 바로 강철 영혼 모드로 풍화된 계단 지역에 가면 만날 수 있는 강철의 예언자 지 엔피씨예요. 지는 강철의 주인을 섬기며 이곳을 관찰하는 것이 목적인 엔피씨입니다. 지가 발견된 장소가 카라크의 모래밭과 연결된 풍화된 계단인 점을 고려해보면 개발 초기에는 해당 구역에서 강철몹들이 등장할 예정이었으나 개발 중 폐기되고 풍화된 계단에 지만 남겨진 것으로 보여요. 추가적으로 원래 호넷의 라이벌 역할은 강철 암살자 샤프라는 인물이었어요. 근데 개발 중 스토리가 다듬어지면서 실크송에서는 라이벌이 레이스로 변경되었죠. 아마 이 라이벌이 샤프에서 레이스로 변경되는 과정에서 강철 몬스터들도 함께 사라진 것으로 보여요. 개발 초기 강철 몬스터부터 강철 보스까지 다 구성이 되어 있던 만큼 앞으로 디엘씨로 등장할 가능성이 높은 친구들인 것 같아요. 마지막 장소는 따개비 배경에 소라게 엔피씨와 개 몬스터가 등장하는 심해 지역입니다. 해당 지역은 실크송에서는 완전히 사라진 지역이지만 이번에는 반대로 심해 영상에서 등장하는 몬스터는 만나볼 수 있어요. 개처럼 생긴 몬스터 이름은 바위벌레 유충으로 실크송 벌레의 길 지역에서 바위벌레 보스를 처치하면 만나볼 수 있습니다. 바위벌레는 개발 초기 영상과 실크송에서 모두 동일한 장소에서 등장해요. 사라진 심해 지역을 이 바위벌레를 기준으로 거꾸로 예상해보면 벌레의 길 지역이 원래는 심해로 이어지는 통로이지 않았을까 생각이 돼요. 실제로 지도상으로도 벌레의 길은 과거 바다였던 카라크의 모래밭 아래쪽 지역이기 때문에 심해 지역이 위치하기에는 딱 알맞는 장소예요. 네, 여기까지 해서 개발 초기에는 존재했지만 지금은 사라진 지역들을 확인해봤어요. 세 장소 모두 맵 왼편의 카라크의 바다 지역과 관련이 있는 걸 보면 전체적으로 그쪽 구역들이 개발 중 칼질을 당한 것 같아요. 앞으로 디엘씨에서 아름다운 바다 배경과 강철 몬스터, 그리고 완전히 사라진 심해 지역을 탐험해봤으면 좋겠네요.